잡을 수 있나? 어, 딴 애들로 바뀌었네. 저 칼만 있으면 돼. 식량 얻었어. 와, 이거 빡센 거네. 굴러 굴러. 그래, 그거 부셔. 잘한다. 잘한다. 어, 아드리아네 잘한다. 와, 아드리아네 열일하는 거 보소. 일어나세요, 용사여. 부셨네. 나이스. 아, 막았네. 잘못 봤다. 아, 진짜 이것도 얘네가 제일 싫어. 괜찮아. 아드리아네 경이 뭐야, 그 양반이 다 치료해줄 거야. 아, 잠깐만, 너무 많이 맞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양반이 다 치료해줄 거야. 음, 앞에 동료를 다 구하고 와도 실패가 뜬다고? 사 실패? 됐다. 됐다.
Back to the bones. I hope you have learned to be their master.
십오 금화. 아! 누가 축복을 빼갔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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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삼 번. 오케이.
그 병 내 걸세. 그 병 내 걸세. 내놓으시게. 혼합물을 마신다. 영원한 희망. 대성공 카드가 매 확률 카드 캔빈마다 추가됩니다. 어떤 비밀을 드러내 보일까요? 게이덕. 어, 뭐야? 아, 설마 여기서 맞아 죽진 않겠지. 세이드가 뭐더라? 세이드가 뭐였지? 막 순간이동하는 애였나? 불안한데. 망령은 피할 수 없는 주문으로 생명력을 빨아들인다. 빠르게 공격하여 주문의 효과를 막아야 된다. 돌격해! 빛의 검, 빛의 검, 빛의 검. 빛의. 이거 뭐 약골이구만 이거. 지야, 지야, 지야. 지야, 야, 야. 뭐야 이거. 겁나 약하네. 나이스. 됐다. 치료 한 번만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대화 주제 바꾸고 갔다가 다시 한번 치료. 어, 다시 치료 안 해주네. 가자. 어, 대성공 넣어준다며? 아, 오케이. 대성공. 도움 제한. 잠깐만, 근데 이거 하면은 카드가 총 여섯 개인데. 아, 이거 비디오 판독 들어가야 돼, 이거. 네, 주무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비디오 판독 들어간다. 복제! 님들! 눈을 떠라! 오, 개빨라! 나 이거 같은데. 이거 같은데, 잠깐만.
자, 여기서 재생, 재생속도 느리게. 오 번 맞는 것 같지? 들어가면서 일, 이, 삼, 사, 네 번째 하나 있고 맨 아래 하나 있어. 네 번째 맨 아래, 네 번째 맨 아래, 잠깐만. 네 번째랑 맨 아래, 네 번째랑 맨 아래. 다시 봐, 다시 봐. 자, 이거 네 번째 맞지? 네 번째 하나 들어갔고, 네 번째 게 어딨어? 일, 이, 삼, 사. 보이지? 일, 이, 삼, 사. 왼쪽에, 왼쪽으로 나왔거든. 왼쪽으로 나와서 일, 이, 삼, 사. 맨 왼쪽으로 가버리네. 어, 잠깐만. <laughs> 다시 들어온다. 다시 들어온다. 다시 들어와서 이게 몇 번째지? 몇 번째로 들어오는 거지? 세 번째로 들어오나? 하나, 둘. 아, 이렇게 되면 모르는데. 일, 이, 삼. 야, 이건 조졌다. 시간 지나갔다 이미. 호호호호. 사라고? 오 번이야. 오 번이라고? 믿으라고? 사라고? 오 번이라고? 나도 오 번 같긴 했는데 처음에. 해보자. 수호천사 있으니까. 이런 쉣! 아, 오 번 총들. 으... 몇 번이었는데? 아, 사 번 맞네. 조졌다. 잠깐만. 아, 나 하나도 못 봤다. 그러나 신에겐 아직 비디오 판독이 남아있습니다.
어디지? 실패 뜨고 이 번, 사 번이 이 번, 사 번이 이 번, 사 번이 들어가는데 맨 위로 올라왔네? 맨 위에 올라왔거든요. 어, 잠깐만. 맨 위로 올라왔거든. 저 대성공이 맨 위로 올라왔어. 맨 위로 올라온 다음에 맨 오른쪽으로 가. 맨 오른쪽으로. 맨 오른쪽으로 가서 맨 오른쪽에서 들어왔는데 <laughs> 빌어먹을 우측에서 네 번, 일단 네 번째. 네 번째다, 네 번째 이거. 네 번째 아니면 다섯 번째인데. 야, 이건 모르겠다. 네 번째면 일, 이, 삼 하고 저 사이에 보이는 저거다. 이게 만약에 네 번째로 들어온 게 맞다면 답은 이 번이다. 네 번째로 들어온 게 맞다면 이 번이야. 아, 미친. 이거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한 번 더 보자. 더 볼 수 없을까? 여기서 슥 들어가면서 슥 들어가서, 아, 놓쳤다. 놓쳤는데 어떡하지? 아니야, 난 내 판독을 믿는다. 이 번. 아, 개 같은 게임. 아... 아니, 이것은 암드. 그렇다면 설마 다시 들어가면 답 일 번, 삼 번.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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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시오. 도와주시오. 도, 도와주시오. 인생을 건 도박을 하겠어. 도르마무 거렐라로 왔어. 거렐라로 왔어. 미친 개빨라. 잠깐만. 개빠르네. 아, 못 봤다. 프레임 판독 안 돼. 잠깐만. 되나? 오 번, 육 번 잘 봐요. 오 번, 육 번. 오 번, 육 번이 들어가는데 오, 육, 육 번은 일단 조졌고 오 번이 두 번째로 들어가는 것 같죠? 두 번째로. 근데 이렇게 좌우로 들어와 버리면은 얘가 두 번째인지 세 번째인지 솔직히 구분이 안 가. 그래도 느낌상 두 번째로 들어온 것 같은데 슥 들어와서 두 번째로 나가는 친구가 저 친구. 저 친구는 지금 자, 여기 세 번째 있어. 세 번째, 네 번째, 왼쪽에서 네 번째. 네 번째 친구가 세 번째로 들어가네. 세 번째. 자, 여기서 세 번째로 나오는 친구를 찾아야 돼. 누가 세 번째냐? 우측으로 나온 애가 세 번째인가? 좌측에서 나온 애가 세 번째 같다. 좌측에서 나, 느리게 나온 애가 세 번째 같아. 그지? 우측엔 두 번째 같아. 고로 삼 번. 답은 삼 번이다. 답은 삼 번이야. 지야. 일 번, 육 번. Oh my god. 일 번, 육 번, 일 번, 육 번. 해서 일 번, 육 번. 자, 이거 잘 보자.
일 번과 육 번이 어디로 간지 봐요. 육 번이 맨 위로 올라왔어. 맨 위로. 맨 위에 올라오고, 맨 위에 올라온 애가 일단 맨 왼쪽으로 가고, 맨 왼쪽으로 온 애가 이번만 잘 보면 되는데 <laughs> 뒤로 들어가네. 뒤로 들어가네. 순서상 절대 일, 이, 삼 뒷번이야. 일, 이, 삼 뒷번이고, 일, 이, 삼 뒷번이고, 어, 사, 오, 육 중에서는 어딘지 아직 몰라. 근데 야, 이거 모른다 이건. 근데 사, 오, 육 중에 하나거든요. 어? 사 번인가? 사 번인 것 같은데 느낌이. 사 번이다. 사 번으로 들어왔어. 그럼 사 번, 네 번째로 나가는 친구. 일, 이, 삼, 사. 아, 우측으로 하나 빠지는 저놈 때문에 저거. 알 수가 없잖아 이러면. 일, 이, 삼, 사. 어, 뭐야, 뭐 잘못 눌렀나? 아, 시간 다 됐나봐. 진짜. 삼 번이라고? 왜 삼 번이야? 총대 맬 사람. 자신이 <laughs> 책임을 질 수 있다. 아, 리세팅이 길상이 귀찮잖아. 느낌으로는 안 돼요. <laughs> 느낌보다. 사실 확신 없습니까? 확신. 육 번 같다고? 우측으로 빠졌으니까. 아, 어, 고양아, 왜 그래? 고양아, 알트포를 들고 어떡해. 아, 냥냥아, 커여운 냥냥이. 하, 자존심 상하네. 열받네. 이번엔 그냥 한다. 씨, 어차피, 어차피 도르마무 하면 되지. 어, 열받네. 거렐라로 왔어.
잠깐만, 그리고 이거 괜히 복, 복제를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확률은 올라가는데 여섯 개 되니까 복잡해. 안 보여. 그냥 차라리 다섯 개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닌가? 복제하는 게 나은가? 조금이라도 확률 올리는 게 낫겠지? 이야, 개빨라. 이거? <gasps> 슈범. 진작 이렇게 할걸. 찍은 거 아니야. 봤어. 나의 동체 시력으로.
Can you hope to resolve things now?
Nice. Nice. 좋아요. 최대 생명력 플러스 백. 그리고 아, 뭐 하는 거야? 제국군이 앞길을 막고 있다. 제국군 두드려 패기 좋은 빛의 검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게 없습니다. 어? 흑기사네. 간수장 헬리쿠스. 흑기사랑 좀 다르게 생겼네. 중무장한 기사 한 명이면 전황을 손쉽게 뒤집을 수 있다. 강타를 이용하여 그애들을 갑옷을 깨뜨려야 한다. 그래? 중무장한 기사 한 명이면, 자, 기사를 잡아라 얘들아. 얘들아, 기사를 죽여. 놈을 해치워. 얘를 조져. 얘를 얘를 빠사 빵 빵 빵. 꺼져 꺼져. 빠사 빠사 기절. 꺼져. 기사님 골로 가실 시간입니다. 빠사. 어쭈 막어. 기사님 잡았고요.
아, 또 귀찮게 하네, 얘네. 죽어, 죽어, 죽어. 후, 나이스. 갑자기 왜, 아, 웬 아데드로 삼행시를 짓고 있어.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듣고 날 기습했다는 거야. 에스트렐라가 죽은 병사의 손에서 무기를 뺏어들며 말했다. 이번 일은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누군가가 엄청난 수고를 들여 계획한 게 틀림없다. 악마. 어, 금배지 못 얻었네. 금배지는 어떻게 얻지?
There is much left to do, but we are beginning to.
꼬마 악마씨, 드워프 상인, 도박꾼 한셀, 럼스톡으로 귀환. 필러, 디오니소스의 복수. 와우, 방패인가? 수량 방패. 이게 다야? 후, 악마도 깼다. 아, 아직 한 잔뜩 남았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제 열일곱 개 깼어? 일, 이, 삼, 사, 오, 육. 동전이요? 동전 때문에 못 깬 건 아니, 토큰 때문에 저거 못한 건 아닌 것 같아. 어, 님들 잠깐만요. 쉬 한 번만 하고 옵시다. 쉬만 해 죽겠어.
Come now, I cannot wait here forever. Make a choice.
<clears throat> 맞습니다. 어, 여섯 개 남았나? 광전사가 아직 덜 끝났지? 괴상한 장치. 요정의 원이 뭐야? 콜비오른의 속죄. 새로 나온 거 다 넣어보자. 이번엔 뭐지? 고대 마술. 유물이 원하는 건 소유주의 죽음뿐입니다. 생명력을 끌어모을 수 있도록 준비하십시오. 마술과 마법사들을 상대하기 위해 기지를 발휘하십시오. 차원문에서 기어나오는 게 뭘까요? 부패한 자와 전투 준비. 부패한 자? 부패한 자. 체력을 올릴 수 있게 준비하라고? 그, 자... 아, 귀찮다. 추천! 채워주세요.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얘가 주는 대로 가자.
You may take their recommendations if you wish. They will be sufficient for now.
도전 남은 거 세 개 다 깨면 엔딩이냐고요? 모르겠어요. 세 개 남은 건 세 개인데 공간이 더 있어. 세 개인가?
You understand the game. You have let it shape you. You may have the skills we need to face him, or you may die.
공간이, 공간이 세 개가 더 있어서 그게 엔딩인지 모르겠네. 또 뭔가 해금되면서 세 개 나올 것 같은데. 촌장에게 질문을 한다. 차원문에 대해 묻는다. 마법사에 대해 묻는다. 여행을 시작한다. 총 이십이 개라고 했다고? 어, 진짜로? 나 이때까지 열여덟 개 깼나? 열일곱 개 깼나? 그러면 그렇게 많이 안 남았네? 그지? 좋다. 타로카드 이십이 개라고? 아, 테이블 위에 놓인 encounter 전부 공개하면 식량을 없습니다. 어, 그래? 괜찮은데? 그러면 나는 아까 먹다 남은 치킨, 웅 치킨을 먹으면서 해야지. 부럽지?
Each tool represents part of the power that I once held.
이건 또 뭐야? 안을 엿보니 여관 내부에 컴컴한 구석에 마법사들 한 무리가 모여있다. 뭐? 치킨집을 한다고요? 나 치킨점. 떼어볼까? 도와주세요. 죽을 것 같아요. 잔을 가져갈까? 잔을 가져가자. 뭐야, 뭐야 이거? 저주야? 음, 나 배고파. 잔의 저주. 석가래가 뭐야? 석가래가 뭐지? 음. 어, 진짜 최대 생명력 가져가네? 미쳤다. 십팔을 뽑으라고?
Back to the bones. I hope you have learned to be their master.
아, 지붕 받치는 부품. 이건 안 됐네.